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틀만 지나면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이 시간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고 또 다가오는 새해를 준비하는 그런 특별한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천이십사 년은 어떤 해였습니까? 기쁨과 감사로 가득했던 순간도 있었을 것이고 때로는 힘든 일이나 해결되지 않은 일, 문제로 인해 가지고 아쉬움과 후회가 남는 그런 시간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항상 완벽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그 모든 순간순간에 함께 하셨음을 믿습니다. 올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셨고 또 많은 순간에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돌아보고 또 그 사랑을 어떻게 세상 속에서 실천할 것인지 고민하면서 새해를 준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가운데 전해주신 사랑에 관한 말씀입니다. 사랑에 관한 말씀. 이 말씀은 우리에게 또 많은 도전과 은혜를 줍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예수님의 산상수훈은 어느 것 하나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실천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다 어렵고 힘든 이야기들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이 가르침도 인간적인 생각과 감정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사랑의 한계를 넘어서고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본받는 그런 삶으로 새해를 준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린 종종 내, 나의 사랑이 너무나 이기적이고 또 조건적이라는 것을 많이 깨닫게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 나를 좋아해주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에게는 나도 사랑을 베풀고 또 선물도 하고 섬기기도 하지만 마음에 상처 준 사람이나 원수에게 사랑을 베푸는 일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한 교회 살면서도 같이 공동체 안에 있으면서도 나와 친한 사람하고는 같이 밥도 먹고 선물도 주고받고 하지만 마음이 어색한 사람, 좀 나와 관계가 안 좋은 사람에게는 쉽게 다가가지 못하는 게 솔직한 우리의 마음이에요.
그러나 오늘 말씀은, 오늘 말씀은요, 바로 그러한 우리의 연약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도전해주고 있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의 모범을 따르라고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교훈 첫 번째는요, 사랑의 범위를 넘어서라는 거예요. 사랑의 범위, 그걸 넘어서라는 것입니다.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을 함께 읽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내 이웃을 사랑하라. 이 말씀은 레위기서에 있는 말씀으로 율법의 핵심 중에 하나예요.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 당시 유대인들은 어떻게 가르쳤는가 하면 내 이웃을 사랑하라 이 말씀을 확대 해석하면서 이웃은 사랑해야 되지만 원수는 미워해라 이런 식으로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그런 말씀이 전혀 없어요. 그런데도 그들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원수는 미워하라는 말씀으로까지 확대 해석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이 이해하고 있던 이웃의 범위를 넘어가지고 원수에게까지 사랑을 확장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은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시는 거죠. 너희 원수를 사랑해라. 너희 원수를 사랑해라. 예. 원수에 대한 사랑은 인간적으로 볼 때 불가능해 보일 수 있습니다. 정말 힘들 수 있어요. 어렵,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하나님의 나라, 지금 하나님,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이 하나님 나라의 어, 나라는 세상의 가치와 정반대되는 사랑의 원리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요, 적극적인 사랑이에요. 단순히 원수를 미워하지 않는 그 소극적 태도를 넘어서 가지고 원수를 위해 기도하고 축복하는 적극적 사랑을 어, 실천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뭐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사랑의 실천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아십니까? 바로 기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기도에서 시작돼요. 원수를 위해 기도한다는 것은 그들의 잘못을 용서하고 그들의 구원과 변화를 간구하는 태도를 포함하는 거예요. 이 말씀은 원수에게 복수하려고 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통해서 그들의 회복을 바라는 믿음의 행동을 요구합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이 말씀은 우리의 본성에 도전하는 거예요. 예. 예, 우리, 우리는 어떻습니까? 본능적으로 어때요? 나를 힘들게 하고 어, 나를 내가 미워하는 사람은 어때요? 멀리하고 싶은 거죠. 예. 멀리하고 싶은 거예요. 마주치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본능적인 반응을 넘어서서 원수에 대한 적극적인 사랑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점이에요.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사도 바울은 뭐라 그래요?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라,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예. 단순히 원수를 무시하거나 피해 다니는 것을 넘어서 가지고 그 원수가 필요하는 것들을 채워주는 적극적인 행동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랑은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해요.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자들에게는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자들은 가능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원수에게도 은혜를 나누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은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도구입니다. 기도하면 우리 마음이 바뀌어요. 원수에 대한 마음도 어, 내가 안 좋아하는 그 사람에 대한 마음도 기도하면 바뀝니다. 기도는 마음의, 어, 마음을 변화시키는 도구예요. 욥기 사십이 장 십 절에 보면 욥이 자신을 그렇게 비난하고 어, 했던 친구들, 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욥의 모든 것을 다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또 하나님의 시선으로 원수를 바라보게 합니다. 원수를 위해 기도한다는 것은 단순히 그들을 위해 중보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을 위한 길이기도 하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혹시 마음에 담아둔 원수나 또 내 마음에 상처 주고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그들의 필요를 돌아보고 작게라도 사랑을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이 가르침은 단순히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 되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반영하는 그런 삶을 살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바로 그 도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기대하면서 또 이천이십오 년을 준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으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자, 사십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 주심이라.
아멘. 자, 여기 보면 이같이 한즉이라고 했습니다. 이같이 한즉. 이게 뭘까요? 앞에서 말한 원수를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이같이 할 때 뭐가 된다고요? 뭐가 된다고요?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은 어떤 신분상의 변화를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신분상의 변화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본질을 드러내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삶의 본질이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닮아가는 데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고 자비를 베푸는 삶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 말씀을 보세요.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신다. 이 말씀은 뭐예요? 하나님의 바로 일반 은총을 얘기하시는 거죠. 예. 하나님은 인간의 의로움이나 불의함에 따라서 해와 비를 차별적으로 주지 않으십니다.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과 석인, 선인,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를 차별하지 않으시고 동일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인간의 행위나 자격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죠.
하나님은 온 인류에게 자비롭고 공평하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태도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를 동일하게 대하십니다. 우리는 종종 공평하지 않다고 느낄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의 기준을 초월합니다. 이는 요나의 이야기를 통해서 더욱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이 죄를 지어서 그 죄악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회개 기회를 주십니다. 그리고 요나는 이를 받아들이기 어려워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하시는 말씀, 내가 이 큰 성읍 니느웨를 아끼는 것이 어찌 옳지 아니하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넓고 깊은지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죠. 또한 하나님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때도 나타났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로마서 오 장 십 절에 가면요, 더 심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직 원수였을 때, 누구와 원수였어요? 하나님과 원수였을 때, 그때 하나님 사랑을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이 단순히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난 사랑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보내주셨어요. 이는 우리에게 동일한 사랑의 행동을 요구하십니다. 너희가 원수였을 때에 내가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지 않았느냐? 너희도 동일하게 그런 사랑의 행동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 사랑을 본받는 것은 쉽지 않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에 감격할 때 우리의 삶 속에서도 실천될 수 있습니다. 이십 세기의 위대한 선교사로 알려진 코린 텐분이라고 하는 분, 나치 수용소에 끌려가가지고 끔찍한 고문을 당하고 성적 유린을 당합니다. 예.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한 놀라운 예를 볼 수 있어요. 전쟁 후에 그녀는 자신에게 그렇게 모욕감을 주고 고통을 줬던 경비병을 찾아가서 용서의 손을 내밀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모습을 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사랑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을 때 가능함을 보여주었던 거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차별이 없으며 조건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할 때 우리 삶 속에서도 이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얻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 그리고 세상 속에서 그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말씀은 세속적인 사랑을 넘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속적인 사랑을 넘어서라. 사십육 절 사십칠 절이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함께 읽습니다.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예. 예수님은 사람들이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되돌려 주는 것을 하나의 예로 들고 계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내가 사랑하는 것은 인간적인 본능에 따른, 따른 자연스러운 행동이죠. 그죠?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해주고 좋아해서 선물도 주고 밥도 사주고 그러니까 그냥 받아만 먹고 있습니까? 아니죠. 나도 그 사람을 사랑하고 또 선물도 주고 밥도 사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나 이러한 사랑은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추구해야 할 사랑의 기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세상에서도 일반적으로 다 그렇게 사랑하며 살고 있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리도 이같이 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당시 가장 죄인으로 여겨지는 세리들조차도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제자들의 수준이 여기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상과는 구별된 사랑을 실천해야 됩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 나라 백성의 특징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세속적 사랑은 대개 이익을 기반으로 합니다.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선을 행하거나 또 어떤 보상이 있을 때에만 사랑을 베푸는 태도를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사랑의 한계를 뛰어넘으라고 명령하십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자신과 적대적 관계에 있고 일면식도 없는 유대인을 돕기 위해서 자기의 시간과 돈을 들이고 심지어 자신의 안전까지 희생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섬기는 것을 봅니다.
이는 진정한 사랑이 세속적인 이익과 계산을 초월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마더 테레사는 자신과 전혀 관련 없는 인도의 빈곤층, 병자들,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서 평생 헌신을 했습니다. 그녀의 사랑은 단순히 인간적인 연민에서 나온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세상 속에서 실천하려고 하는 믿음의 결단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결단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원수를 사랑하고 또 세속적 사랑의 기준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결단이 필요해요. 예. 이러한 사랑은 세속적 계산이나 조건을 넘어서는 사랑의 본보기가 되죠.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우리의 사랑이 이 세속적 기준을 넘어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들만이 아니라 나에게 아무런 보상이 없는 사람들에게도 다가가십시오. 교회와 가정, 직장에서 나의 이익과 무관한 사람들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이러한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참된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온전함으로 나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십팔 절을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예, 여기에 그러므로라고 시작합니다. 결론적인 이야기죠. 앞에 언급된 내용들을 결론 짓는 접속사입니다. 특히 원수를 사랑하고 조건 없는 사랑을 실천하라는 가르침과 연결되어지는 말씀이죠. 예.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조건이나 차별이 없이 모든 사람에게 베풀어지듯이 우리들도 그러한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너희 하나님의 온전하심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여기서 온전하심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가 텔레이오스라는 단어인데요. 완벽함, 완전함, 뭐 목적의 완성 이런 뜻을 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심은 하나님의 사랑과 거룩, 자비, 의로움을 포함한 성품 전체를 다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 모두가 완전하십니다. 아멘.
이 구절에서 강조되는 하나님의 온전하심은 차별 없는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시는 모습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하나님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아서 완전한 사랑과 삶을 실천하라고 요구하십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삶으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서 부름받은 자들인 줄 믿습니다. 온전하라는 말씀은요, 단순히 죄를 짓지 않는 완벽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과 성품을 내 삶 속에서 반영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는 특히 원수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는 삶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온전함을 묵상할 때 우리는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을 떠올리게 됩니다. 함께 읽을까요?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아멘. 너희는 거룩하라. 왜? 왜 거룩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함과 온전하심은 그의 사랑과 공의, 자비 속에서 드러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라고 하십니다. 이 온전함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은 내 힘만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함께 읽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 날까지 이르시 확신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변화의 그 과정은 하나님의 은혜로 완성되어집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로 완성되어져요. 우리의 부족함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함으로 인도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온전함은 단순히 우리의 도덕적 성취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가득 차 있고 그의 성품을 반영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교회 그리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나타내는 삶을 살도록 합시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방향과 목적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말씀에 대한 구체적인 결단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함께 읽습니다.
원수를 위해 기도하고 사랑하는 삶을 시작합시다. 아멘. 우리 마음속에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그 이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진심으로 그를 축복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원수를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명령을 실천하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아 차별 없는 사랑을 실천합시다. 아멘. 예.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며 그들에게 조건 없이 사랑을 베풀 결단을 내립시다. 우리 교회와 가정, 직장에서부터 이 사랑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같이 읽습니다. 세상의 기준을 넘어선 사랑을 선택합시다. 아멘, 아멘. 이기적이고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라 희생적이고 계산 없는 사랑을 실천합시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어려움에 처한 이웃에게 우리의 시간과 자원을 기꺼이 나누는 삶을 살도록 노력합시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바라보며 매일매일 성장해 갑시다. 아멘. 예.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로 결단합시다. 거룩함과 사랑, 자비와 공의가 우리 삶 속에 열매 맺도록 기도하며 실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결단을 마음에 품고 새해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